이것도 뭐였더라 까먹었네.
이거
한 3초 정도 또 오면,
1이 뭐였죠?
딱 이렇게 봐.
1이 제일 약하게 20마력 운동이니까
파란색 들어오면 이게 켜지잖아, 그지?
네.
가면서 바꾸시면 돼요.
여기서 이제
너무 약하다
여기서 1.
기아만 하나만
그러면 1단
그냥 한번 꼭,
한 번만 딱 누르면 원래 마지막으로 했던 게 이쪽으로
1단이 백도가 있던 거예요.
아, 메모리 기능이 있군요. 20마력에 50.
50 너무 세. 40.
훨씬 쉽지?
혼란스러운 게 확실히 이게 계속 클러치라고 느껴져가지고 지금 약간 적응이 안 돼요.
그러니까 이걸로만 하면 이걸로
<laughs> 응. 이게 반클러치라는 개념을 안 쓰고 스로틀만 쓰니까 지금 느낌이 너무 이상해요.
엄청 편해. 하고 엄청 편하지 않아?
좀 적응을 필요한 것 같아요. 형님 어때요?
편해.
편하긴 한데 지금 좀, 어우, 저는 약간 낯설어요, 엄청.
마지막에
어, 뭐야, 핸드폰이 빠졌어.
어?
어? 핸드폰 어디서 빠졌지? 아, 찾으셨어요?
달라.
이게 핸드폰이 없으니까 조작이 안 되네요.
저장이 안 돼?
네, 타고 가려고 그러는데 안 돼요.
그래?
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거잖아요.
깍깍 눌러게.
딸깍 소리가 났나?
그렇게 하면 안 빠져.
와, 형, 나도 모르게 근데 계속 내려갈 때 발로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.
그리고 하나의 참고.
<laughs> 와, 씨. 아, 아, 아. 와, 끝내준다.
나 저거 팔아야겠는데?
<laughs> 와, 너무 편한데요? 와. 와.
와, 안 돼! 벌써 지치신 거예요? <laughs> Good shot, 오!
너무 파놨어.
엄청 깊네요. 오우! 괜찮으죠?
아, 넘어졌어, 씨.
괜찮아, 괜찮아. 와우, 그걸 조심해야 되는구나. 괜찮아요, 형님. <laughs> 와, 이게 시동이 안 꺼진다 라는 그 개념이 솔직히 되게 크게 차지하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리고 여기.
네?
이게 그 백토크를 빼버리면은 따그락 소리가 나고 백토크가 들어가면은 따그락 소리가 또 덜 나는 것 같더라고.
네. 네. 아, 그래요? 한번 해볼게요.
그래서 그게 따그락 소리가 기어가 백토크를 잡는 걸 풀어서 그게 흔들리는 건가?
아, 한번.
그런 느낌인데?
나도 모르게 오른발의 힘을. 와, 참. <laughs> 진짜 편합니다. 아, 차이가 제일 극명한 건 다운힐, 싱글길. 야호.
이것만 탈 것 같아.
나 다운힐이 <laughs> 너무 말도 안 돼. 너무 편해요. 와, 형. 아니, 다운힐 여기 이게 내려올 때 이렇게 편한 수가 있나?
진짜. 아, 쇼바도 되게 좋아.
쇼바가 진짜 좋네요.
쇼바도 되게 좋아.
와.
재밌지?
와.
환상이지, 환상.
와, 째니까 죽인다. <laughs> 안 돼. 아이! 넘어졌어! 예.
버스 엔단.
N단으로, 아, 이걸, 아닌데?
아, 기어가 없으니까 형님.
아, 또 안 넣었지?
하나, 둘, 셋. 자, 브레이크 잡으세요.
이게서
아이씨, 이게
꽂아버렸다.
제가 아마 껐을걸요?
치고 있을게.
뒤로 밀리면 안 돼.
이게 그리고 확실히 한번 넘어져 보니까 이 120km가 오네요.
차이가 나지?
그러면 형님 그 1단에서 내리막 회생제동을 몇 프로 넣으셨어요?
난 10% 했더니 소리 좀 덜 나는데?
10%? 10% 다 5%도 되나?
이것도 잘 되더라고.
오케이, 가시죠.
스타크바그는 당분간 스타크바그 같은 성능의 오토바이가 나오기가 쉽지 않을 거야.
전기 쪽에서.
이게 이제 처음에 미국 애들 이걸 팔길래 클러치가 있다고 그래갖고 레오파드 같은 건데 클러치가 있다는 거야. 그럼 막 영상도 있고 그래. 주문을 했다. 클러치가 그냥 on/off인데 잡을 수가 없어. 되지가 않고 기계식 클러치인데 클러치가 필요 없다라는 걸 한번 타보면 느끼잖아.
그죠. 클러치가 없는 게 지금 저거는 메리트로 다가오고 있는 느낌인데.
맞아요. 그래서 다들 이제 처음에 엔젤 타는 사람이 클러치 클러치 하는데 나 처음에 걱정 엄청 했거든. 네, 전혀 그래.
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오로지 스로틀 컨트롤로 앞을 띄우고 그걸 조절할 수 있는 정도의 스킬이 있으면 모르겠는데, 저 같은 사람들은 저걸로 평소에 가는 돌밭이나 그런 데 가봐라 그러면은 이제 좀 더 어렵죠.
그거는 이제 스타크가 돌밭은 훨씬 잘 가고 빠르다.
아, 그래요?
빠른데 타보니까 훨씬 uphill이 편해. 왜냐면 이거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걸로 당기고 올라가면 되거든.
그러니까 하다가 저희가 그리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언덕에서 섰을 때 2단으로 달리다가 급하게 1단 내리고 반클러치 잡아 엉엉 해야, 그러니까 이게 저 뭐지, 동력을 바로바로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쁘게 움직이는
응. 응. 그렇지.
음,
그 과정이 생략되잖아요.
어.
그냥 속도가 줄어도 자세만 잘 잡혀 있으면 그 상태에서.
응. 저거는 자세만 잡히면 다 올라가. 우리가 자세를 못 해서 그런 거야.
그러니까 지금 모르겠어요. 오늘 이렇게 가벼운 길만 타봤을 때는 제 느낌에 제가 아, 그 부분이 단점이 아닐까 했던 부분들 있잖아요.
응. 어.
클러치의 부재로 인한 단점이 아닐까 하는 부분들이 다 장점으로 지금 오고 있는.
어, 어, 어. 그렇지. 근데 누구나 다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해.
그쵸. 왜냐면 사실 엔듀로 하면 클러치 컨트롤이 클러치의 약간 미학인데 거의.
응, 그렇지. 응, 맞아.
그걸로 클러치를 얼마나 잘 굴려가지고.
이제 이걸 훈련을 해야 될 거는 한 30도 경사로 해서 약간 뒷브레이크 물고 악셀레이터로 이제 앞바퀴 띄우는 거. 그 연습을 많이 해야 돼.
음,
사소하게 걱정이 되는 건 저거를 타다가 엔듀로를 탔을 때 이게 또 내가
엔듀로. 어.
음.
이제 뒷브레이크 잡는다고 클러치 잡아가지고 날아가고 막 <laughs> 떨어지고 그러는 거 아닌가, 이게 헷갈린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니, 나는 타보니까 처음에 조금 그런데 또 금방 적응돼.
네, 어때요? 또 금방 적응돼요? 그래도
너무 내리막길이 너무 안정적이야. 그래서
근데
그렇지.
진짜 마음에 들어.
다운힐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아.
와, 제일 큰 느낌은 확실히 편하다예요.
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될까? 옛날에 딱 99%가 수동이었잖아.
네, 맞아요.
보통 운전하는 사람은 좀 에이 뭐
<laughs>
그게
이렇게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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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약간 그런 식인 느낌이에요.
그랬는데 지금은 수동이 없잖아.
맞아.
수동은 이제 별종들만 타고 약간 그 차쟁이들 운전 좋아하는 사람들만 타잖아요.
그래서 수동도 요즘은 전부 다 이거니까 이게 H 버튼이 거의 없지.
약간 그런 시대의 흐름으로 생각하면, 그러니까 엔듀로를 타면 올 때 양손 양발이 다 엄청 바쁘잖아.
네.
근데 여기서 저거를 탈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진짜 오로지 조향과 속도 조절에만 집중하고, 그러니까 훨씬 쾌적해요.
그리고 일단 안전해.
네.
싱글길 가더라도 그거는 앞브레이크하고 이 풋브레이크를 조작을 해야 되고 클러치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잡으면 되니까.
야, 병렬이가 사진 잘 찍네.
네. 취미처럼 하고 있습니다. 아.
켜져 있어? 한마디로 할게. 비행기 타고 황지 힐링 투어하고 온 거야.
<laughs> 스타크가 미래다! <laughs> 스타크 퓨처! <laughs> 와, 진짜.